미래 인터넷의 서비스 변화 방향은 음, 현재와는 사뭇 다른 모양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아이피 텔레비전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아이피 텔레비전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의 약 사분의 일 정도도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아이피 텔레비전이 현재 텔레비전, 케이블 티비와 다른 측면이라면 제일 먼저 양방향성이 굉장히 크게 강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 어, 단말이 다양한 어, 단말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의 변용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입니다. 현재 아이피 텔레비전의 서비스는 어, 거의 단방향, 실시간 채널 쪽에 묶여 있고, 단말의 이동성이나 다양성 측면에서도 어, 집안, 거실에 묶여 있는 형태로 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재 아이피 텔레비전의 모습은 어, 미래에 양방향성이 강화되면서 각각의 개인들이 자신에게 맞는 서비스를 어, pre, 사전에 편성하고 그 편성된 프로그램을 어, 제공받는 형태로 소비될 것으로 전망되고, 또 나아가서 음, 단말도 이동성이 강화되고 어, 다양한 단말로 제공되는 형식으로 서비스가 전망될, 바뀌어 갈 것으로 어, 전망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서비스들로는 현재 어, 이야기되고 있는 클리어 스크린을 통한 광고, 그리고 미래의 아이피 텔레비전에 어, 나아가 어, 통신사업자들이 새로운 수익원으로 부상할 것으로 어, 전망되는 어, 타겟팅 광고 등이 어, 주요 서비스가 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아이피 텔레비전을 사용하는 방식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사전에 편성해서 그것을 전달받으면서 편리한 시간에 소비하는 방식으로 바뀔 것으로 전망되고요. 음, 단지 텔레비전 내용만을 소비하는 게 아니고 인터넷 내용을 함께 소비하는 그런 융합된 소비 형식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사용 방식의 변화 이외에도 아이피 텔레비전의 위상이 크게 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실시간 채널, 지상파 중심의 채널을 소비하는 매체에서 미래에 다양한 인터넷을 통해서 제공되는 서비스를 모두 소비할 수 있는 기간 매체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피 텔레비전의 미래 모습과 서비스 내용이 변하게 되면서 경쟁 구도도 크게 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티피에스 중심으로 가입자를 확보하는 단계에서 실시간 채널, 그 다음에 다양한 피피들이 제공하는 채널들을 리니어하게 전송하는 서비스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주요 경쟁자가 케이블 사업자입니다.
미래 인터넷을 통해서 다양한 단말로 아이피텔레비전 서비스가 제공되면서 웹에 있는 모든 어, 디지털 파일들이 아이피텔레비전 컨텐츠로 흡수될 전망이라는 것을 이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변화 방향에 따라서 아이피텔레비전의 경쟁 관계도 크게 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이 케이블과의 경쟁이 아니고 어, 다양한 가전사들, 그리고 심지어 어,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있는 제작사들이 직접적으로 소비자에게 컨텐츠를 제공하려는 움직임, 다양한 기기들, 특히 게임 콘솔과 같이 현재 아이피텔레비 제공하고, 제공하고 있지 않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자들과의 그 컨텐츠 경쟁 등이 심화되면서 경쟁자들은 전방위적으로 부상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이러한 그 다양한 서비스들을 아이피텔레비전을 통하여 컨텐츠로 제공하는 사업자들과의 관계 정립이 문제가 되는데요. 단순한 경쟁 관계만이 아니고 다양한 협력 관계들도 동시에 모색함을 통하여 소비자들에게 보다 편리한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는 돌파구를 오히려 마련하는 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의 아이피텔레비전은 단순히 시간만 지난다고 해서 현실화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미래의 아이피텔레비전의 진화 방향을 예측하면서 다양한 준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동시에 진행되어야 하는데요. 제일 시급한 분야는 무엇보다도 법률 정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 전 국회에서 방송법이 통과되면서 아이피텔레비전법의 일부가 수정된 바도 있고요. 이러한 그 법률 체제의 정비의 궁극적인 종착 지점은 흔히들 수평적 규제 체제의 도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평적 규제 체제의 도입은 모든 법을 한꺼번에 하나의 법으로 묶어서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각각의 법률이 재정비되면서 수평적 규제 체제로 통합되는 준비 단계를 거쳐야만 합니다. 따라서 아이피텔레비전법과 관련된 방송법, 전기통신법 등이 모두 조금씩 통합을 준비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정비된 후에 통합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아가서 미래의 아이피텔레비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 시설들도 새롭게 구축을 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기반 시설들이 궁극적으로 미래의 인터넷과 연결 또 융합된다는 측면에서 다양한 설비 투자에 대한 준비도 병행되어야만 합니다. 미래의 그 다양한 서비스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뭉치고 이러한 그 정, 다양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처리 기술도 필요한데요. 이와 관련된 다양한 법칙들이 있습니다. 먼저 무어의 법칙을 보면은 정보 처리 능력이 일 년에 일 점 오 배 정도 성장한다고 보고 있고요. 어, 나이더스의 어, 법칙에 따르면 정보 저장 용량은 일 년에 한 두 배 정도 성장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버트의 법칙에 따르면 광 네트워크도 한 구 개월 만에 두 배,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이 점 칠 배 정도 성장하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러한 그 법칙에 따르면은 설비 투자의 그 증설, 구축이 서로 상이한 그 시차를 두고 진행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부의 어떤 조정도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이피텔레비전은 현재 아이피텔레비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가능성을 모두 다 펼쳐서 보여주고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미래에는 엔지엔이나 미래의 인터넷과 융합되어서 다양하고 현재로서는 예측하기 어려운 서비스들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아이피텔레비전의 성장이 너무 더디다고 조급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우리 모두 사회 아니면 국가 전체가 함께 노력하면서 미, 인터넷의 미래, 아이피텔레비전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